자, 가보겠습니다. 감옥탈출. 자, 이번에 할 플래시 게임은 감옥탈출. 궤도 적어주세요. 오케이. 범죄자 이름, 저는 팍솽입니다. 제목, 바보, 바보죄, 바보짓한 거. 자, 게임 방법은 마우스 피하기 방식입니다. 함정들을 피해 모든 스테이지를 클릭해보세요. Go. 아, 왜 또? 아, 이거 뭐야? 아, 자중이네. 아, 뭐야? 아, 전기. 지기. 아, 내 머리. 어, 뭐야? 왜? 팍솽이 탈출했다. 탈옥했다. 아, 오케이. 일로 와보시지. 이 바보들. 자, 이제 누가 바보지? 이 바보들. 아, 근데 바보였네. 아, 내가 바보였네. 내가 바보였네요. 바보. 다시. <laughs> 저런. 아, 내가 바보네. 괜히 놀란다고 해가지고 내가 떨어졌어. 오케이, 역시 이런 거. 아, 움직임 쏜대. 아, 머리쿵. 아우, 오우, 너무 아프겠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 하면 어떻게 돼? 어, 뭐야? 탑시크릿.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자, 볼게요. 그냥 있어 볼게 한번. 이거 뭐야? 탑시크릿? 원래 가지 말라도 가고 싶지. 어, 스톱! 멈춰! 멈춰! 멈춰라 했다. 아, <laughs> 이게 끝이야? 아, 괜히 갔네. 아, 움직이지 말라고 했을 때 여기로 가면 되겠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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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그렇지. 헤헤헤헤. 오, 불조심. 아, 왜 껐잖아. 아니, 껐는데 왜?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 불조심? 불조심 이렇게 가고 껐잖아, 그렇지? 금지.
매점 탈옥 세트. 와, 끈끈이 장갑. 아! 이게 뭐야? 아, 저기 시작이었어? 아이, 아, 이게 아닌데. 아직 알았어. 아니, 금방이지, 이제. 아! 아, 장치 아니네. 야, 이제 민감하네, 마우스가. 아, 진짜. 아, 마우스. 매점 갈까, 그냥? 안 갈래. 매점 갈래, 매점. 매점 갈래요. 아, <laughs> 탕진했네? 아, 지금 가면 안 되는 거였어, 원래? 맥주, 과자, 만화책. 아, 탕진. <laughs> 나 이제 봤어. 아. 고. 오케이. 어, 뭐야? 어, 지뢰? 지뢰, 어, 뭐야? 아, 지뢰주의. 오, 어, 어, 아, 이거 눌렀는데 왜 안 돼? 아, 저거 순발력이야, 순발력. 아, 맞아. 아, 맞아. 이러. 아, 내가 바보짓 했다고 이렇게 이런 일을 겪어야 되나요? 빠. 됐어, 고. 어? 어? 죽이란 거 아니었어? 왜 죽었지? 차 없었는데? 아, 이런. 아, 화살표가 그 뜻이었구나. 나도 그쪽으로 가라고. 이쪽 길로. 어. 아, 이렇게. 강아 조심하래. 아! <laughs> 아, 저기 왜 빠지는 거야? 아니, 표정 봐. 아, 저기 왜 빠지는 거지? 아, 어이가 없네, 저거. <laughs> 아, 계속 떨어지지. 개조심? 아, 이게 뭐니? 아, 방정지 별로지 않나, 저거? 이상한데, 저건? 이제 저 담 넘는 거랑 옷 바꿔 입는 건 이제 쉬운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꿔 입고 건너가고 개조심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아, 도둑이야. <laughs> 아, 남의 집. 아, 또 잡혔네. 아, 밖으로 나가는 거구나. 그 개 뒤쪽으로. 강아지 가서 이렇게 빠져나가고. 나 어딨어? 어! 나 어딨어? 나 안 보이는데? 아, 나 잘 갔는데. 아, 오케이. 거의 그 윌리 찾기인데? <laughs> 맞아, 맞아. 아, 거의 윌리 찾는 용도로 거의. 오케이, 미안, 안녕. 어이다, 이다, 찾았다. 와, 홍대 입구역이다. 왜? 여기 옆에 있을게요. 사람들 쫙 내릴 것 같아가지고. 그렇지. 클리어. 아, 끝났다, 끝났다. 어? 여기 아니야? 클리어잖아. 어? 뭐야 이게? 박상. 바보짓 한 거. <laughs> 공고집. 아니 바보짓 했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사람 뭐야? 지워 던지는 거 아니야? 밀어서 던지라? 아, 밀어. 역시. <laughs> 날 밀었어. 날 밀었네. 오케이. 똥 나눠 피하고 폭탄 밀고. 알았어요. 오. 오. 아, 아니 애매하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나 죽을 뻔했네. 아, 얘 움직이다가 안 움직여져요. 빨주노 초판 한, 뭐야, 몇 번 때려야 돼? 나이스. 오케이.
한 대 더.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깝다. 빨리. 아, 세 대, 세 대, 세 대. 아, 저거 나 맞으면 안 되지. 빨리 해라. 그렇지. 오. 한 세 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두 대만 더. 그렇지. 한 대 더. 한 대 아니면 두 대 남았다. 오케이. 아, 역시 마지막 한 대네 이제. 오, 길게 쏘는 거네 그냥. 패턴 쉬운데? 끝. 끝. 클리어인가? 진짜 끝인가 이제? 또 클리어하고 더 물음표 되는 거 아니지? 지금 더 59. 아, 추천! 네, 한번 주세요. 59. 클리어죠 진짜. 어려웠다. 아휴. 자, 다음 게임 뭐죠? 59 데스. <laughs> 많이 죽었네. 생각보다 많이 죽었네. 아, 근데 어이없게 죽은 게 좀 많았어요. 어이없게 몇 번 죽은 게 좀 있었지.